와, 가을인가 했더니 벌써. 어휴, 안녕하십니까? 수산물을 사랑하는 남자 수사반장 송병철입니다. 이야, 가을이구나 했는데 와우, 이제 겨울이구나 하는. 하지만 오늘도 역시 저를 찾는 우리 또 의뢰인이 있지 않습니까? 오늘의 사연은요, 카리나. 카리나면은 왜 얘기 안 한 거예요? 이랬으면 샵을 갔다 왔지. 옷도 좀 멋있게 입고 턱시도를 입고 왔지. 저는 한국에 시집 온 지 얼마 안 된 며느리입니다. 러시아에서 온 며느리 카리나입니다. 아, 러시아에서 온 우리 시집을 오셨구나. 카리나님, 네.
벌써 김장철이 다가오는데 고민이 하나 있습니다. 시어머니와 함께 김장을 돕고 싶은데 어떤 재료를 골라야 할지 모르겠어요. 김치에 배추랑 고춧가루 들어가는 게 아니더라고요.
송병철 수사반장님 도와주세요. 너무 좀 애틋하네요. 우리 러시아에서 오신 카리나님!
안녕하세요.
와, 미인이시다.
<laughs>
그러면은 결혼하신 지는 얼마 되셨어요?
결혼한 지 2년 됐습니다.
2년 됐고, 새댁.
네.
결혼한 지 얼마 안 돼서 이제 신혼부부,
아, 네네. 아, 네. 네.
시어머니께 김장을 좀 같이 도우면서 김장을 해드리고 싶은 거죠.
네. 네네네네.
좀 해드려야겠다.
저를 엄청 사랑해 주는데 저도 어떻게 좀 친해지고도 싶고 어떻게 또 도와드리고 싶은데 근데 김치 같은 요리가 좀 낯설어서 걱정이에요. 좀
0에서부터 10까지 제가 다 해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카리나 씨는 또 이 또 넥스트 레벨, 레벨이 또 up되는 겁니다. I wanna next level 수수수 수사반장.
짠.
음식이나 뭐 다른 음식 드세요.
한식이요? <laughs>
한식을 드신다고? 보통 김장은 저희가 기본적으로 배추김치로 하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오늘 배추김치를 하면 되는데 재료가 어떤 재료가 들어갈까요?
아, 네. 네.
한번 맞춰보세요.
양배추,
양배추, 소금, 고춧가루.
소금, 고춧가루. 끝 아닐까요?
네. 양배추는 그냥 배추, 그다음에 고춧가루, 소금 정답입니다.
아, 배추.
그 외에도 이 젓갈이 들어갑니다. 아, 예.
젓가락을요?
<laughs> 젓갈, 수산물을 이렇게 소금에 절인 그거를 김치에 같이 이제 첨가를 합니다.
아, 아, 그래요? 와,
김치의 재료지요. 소금 어디서 나요?
소금.
바닷물을 가둬놓고 햇빛에 이렇게 증발시켜서 천일염을 만듭니다. 과연 소금은 해산물, 수산물일까요? 아닐까요?
아닙니다.
틀렸습니다. 탈락입니다.
예.
아, 수산물입니다.
<laughs>
그래서 소금과 그리고 또 이 젓갈, 그곳에도 모든 수산물에는 꼭 표시를 합니다.
오, 그래요?
어떤 표시를 하신지 아세요?
바다.
아, 비슷한데 러시아에서 오셨고 저는 또 여기 또 한국에서 또 왔고 자란 곳, 온 곳을 표시해냅니다.
아.
그 표시의 이름은 수산물 원산지 표시라고 합니다.
와.
수산물 원산지 표시 제도란 소비자의 알 권리를 보장하고 공정한 유통질서 확립으로 생산자와 소비자를 보호하는 제도입니다. 김장 준비하러 저와 함께 가시죠. 수사반장!
와, 제가 시장 같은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 나라의 매력 알 수 있는 거죠.
아, 그러면 한국에 사시면서 한국 시장은 좀 어때요, 느낌이?
엄청 깔끔해요.
그죠?
네, 깜짝 놀랐어요.
지금도 보면 깔끔하잖아요.
아, 네, <laughs> 완전 깔끔하고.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야, 이렇게 또 채소가 많습니다.
시어머니를 위해서 이렇게 김장을 도와주고 싶어서 저기 배추 사려고 합니다. <laughs>
기특하지 않아요, 사장님? 그 오렌지 배추네. 여기 써있네요. 강원도 태백에서 왔다고. 마음에 들어요?
와, 엄청 마음에 들어요. 와.
태백산, 태백에서 온 꽃 같네요.
<laughs> 와. 아, 그러네요.
꽃이 세 개네요.
오, <laughs> 감사합니다.
앞에 보시죠.
<laughs> 아, спасибо.
감사합니다, 사장님. 러시아 말로 공부 부탁드립니다. 욕하신 거 아니죠?
<laughs> 오.
이 양념, 중요한 양념. 아까 말씀하신 고춧가루랑 그다음에 소금을 구입을 할 거예요.
시어머니 도와주려고
김장.
김장 도와주려고 네, 고춧가루랑 소금 필요합니다. 네. <laughs>
이게 천일염이고, 자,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카리나 씨.
네. 원산지 중요합니다.
그렇죠. 원산지 표시가 돼 있나 안 돼 있나 한번 봐야 돼요. 어디 있을까요?
네, 여기 있네요. 바로 있네요.
국내산
소희 국내산 <gasps> 소양인대.
서해안 일대 이렇게 표시를 해놔야 돼요.
와.
이렇게 해서 소금도 구입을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히 계세요.
예. 제일 중요한 이제 젓갈.
젓갈 제일 중요합니까?
그럼요. 종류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매뉴얼대로.
<laughs> 시어머니를 김장을 도와주고 싶어서 이렇게 재료를 사고 있는데 혹시 어떤 젓갈 들어가는지.
그래서 어떤 젓갈? 새우젓이 들어가죠?
네, 새우젓하고 액젓하고.
우와.
하지만 새우젓 중에서도 이렇게 육젓, 오젓, 추젓 이렇게 있는데 이게 어떤 뜻인지 아세요?
끈 고기.
고기, 아, 육류.
그죠? 육.
육젓은 6월에 난 젓갈이다.
아, 6월.
정확하십니다.
<laughs> 오젓은 5월에 난 젓갈이다. 추젓은 가을에 난 젓갈이다. 제가 또 뭐 확인하라고 하셨죠? 오늘 중요한 확인.
원산지.
그렇지요. 원산지 표시 찾아야죠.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네요, 바로.
여기도 있고 또 보면은 요 곳곳에 이렇게 표시가 돼 있습니다.
네. 저기도 있네요. 네. 아, 정말 편해요.
보세요.
네.
천일염이라고 써 있죠.
네.
네. 그 카리나 씨 고향에서 온 친구가 있어요. 러시아.
러시아에서 왔어요?
네.
저기 있네요? 진짜 러시아에서 왔네요?
그죠? 그죠?
여기? 감사합니다. 우와.
러시아에서 물고기 채로 들어와서 알만 해서 이렇게 다 조금씩 조금씩 나눠진대요.
엄청 맛있어요.
그래요?
우와.
어? 와.
역시 러시아.
우리 러시아에서 온 친구도 조금 살까요?
네.
가져가서 어머님께, 시어머니께 드리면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그죠.
러시아에서 온 명란이라고 하면.
와, 좋아요.
그래요.
주조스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와.
카리나 씨가 잘 만드는 일만 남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열심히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와, 많이 샀죠?
와, 정말 많이 샀네요.
우리 또 김장 준비하는 장을 봤는데 오늘 좀 어떠셨어요?
좀 걱정했는데 원산지를 표시 보고 살 수 있는 게 배웠네요.
그래요.
<laughs> 네, 인사 잘하고 예쁘게 말하고 <laughs>
맞아요, 맞아. 그리고 또 제일 중요한 원산지 표시.
이제 좀 안심하고 편하게 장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아이, 뭐 제재가 똑똑해서. <laughs> 시어머니께 한 말씀 해주세요.
사랑합니다. 어머니, люблю.
판매자분들은 꼭 지켜주시고요. 소비자분들은 안심하고 맛있는 수산물 많이 많이 이용해주세요.
많이 많이 이용해주세요.
수사반장.